오늘 읽었던 본문 26절에 나타나는 그 사도 바울의 고백 가운데에 사도 바울답지 않는 생소한 표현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게 뭐 그렇게 바울의 색다른 표현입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그 고백과 변론 가운데에 내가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보다 내가 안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아노니라고 하는 표현을 그의 서신 가운데 많이 사용합니다. 신학 토익장과 같은 곳에 가서 그리스도에 대한 자기 믿음에 대한 변론을 할 때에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가 알거니와 라고 이렇게 선포하죠. 바울과 친교를 할 때에 이 식사를 나누는 가운데에 그 이방의 음식이 들어옵니다. 유대인으로서 한 번도 보지 못한, 또한 이것이 그 이방 우상 제물에 드려졌던 것인지 아닌 것인지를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라고 이렇게 선포하죠. 그가 빌립보 성도를 그리면서 지금 감옥 가운데서 그의 미래의 생사가 어떻게 될 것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도 있는데 빌립보 성도들에게 글을 쓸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확실히 아노니 라고 이렇게 그런 편지를 씁니다. 근데 지금 로마서 8장 26절의 순간 하나님 앞에 조용히 홀로 그 촛불을 켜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무릎 꿇고 경건히 그의 마음을 쏟아낼 때에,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나, 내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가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서신을 보게 되면은 그의 첫 시작과 그 끝이 항상 기도로 시작하며 기도로 끝났던 사람이죠. 고난받고 박해받는 그 교회들을 향하여서 위로하며 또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그러한 귀한 사도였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에 자신을 위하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구했던 바로 기도의 사람, 그가 홀로 있을 때에 주님 앞에 마음을 쏟아 고백하는데 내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엄청난 고통을 당하면서 그 고통이 너무 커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깊은 탄식과 한숨만 나오는 순간들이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the night of the soul, 그들의 영혼의 밤이 찾아오는 깊은 고통의 시간들을 피해를 갔던 사람은 없었기 때문이죠. 그의 생애 가운데 지금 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그 고통이 무엇인가? 그 연약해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 모든 것들을 불살랄 수 있는 바울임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의 깊이와 그의 연약함으로 인해 깊은 탄식으로 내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추측해 보건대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왜 건강한 몸을 주시지 않으셨는가? 왜 나를 감옥에 갇히게 하셨나? 내가 그렇도록 이 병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많이 기도했건만 왜 고쳐주시지 않으시는 것일까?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서 나의 이 연약한 모습, 그것이 안질이든 간질병이든 여러 가지 병들을 목격하면서 왜 나의 이 육신의 연약함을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복음에 대해 조롱하도록 그렇게 혹시 하나님께서는 허락하고 계시는 것인가? 왜 고쳐주시지 아니하시는가? 이 로마서를 썼던 그 장소 고린도에서 자신의 사도성을 거부당했던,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그 성도들이 그를 거부했을 때에 다가오는 그 깊은 아픔으로 어찌할 바를 몰라 깊은 탄식하는 아마 그의 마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감당하기 힘든 어떤 고통과 아픔이 밀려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마땅히 빌 바를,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고 그냥 흐느끼며 탄식하는 그런 경우를 역시 여러분께서 혹시 경험해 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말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냥 거의 한숨만, 울부짖는 우 소리만 나올 때, 사실 우리의 인생에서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들이 더 많지요. 여러분, 인생 믿음의 생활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해답보다는 더 질문이 많습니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 인간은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요즘에 과학의 진보로 인하여서 이 신앙이다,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습게 생각하는 많은 현대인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과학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너무나 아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더 많죠. 그리고 이 과학기술, 이 과학적인 그 진보를 통해서도 우리는 절대적인 진리를 가질 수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원리를 의하면 뭔가 물건을 측정했을 때에 이게 누가 측정하는가, 어떤 프레임에서 측정을 하는가 따라서 모든 측정값이 틀려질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주관적이라고 하는 것이죠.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 뿐만 아니라 이 원자의 세계에 들어갔을 때에 양자역학으로 보게 되면은 그 하이젠버그의 불확정성의 원리를 통해서 볼 때에 입자가 날아갈 때에 그 속도를 정확하게 재게 될 때에 그 순간 그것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학마저도 절대적인 진리를 소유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후기 현대 사회에 있어서의 그 과학을 아는 사람들의 그 결론은 무엇입니까? We do not know. 우리가 알 수가 없다. 절대적인 우리의 삶에 대한 진리, 이 세상의 모든 권리의 진리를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 그분께서 계시해 주시지 않는 이상 우리는 절대적인 진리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와 그 창조의 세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계시된 하나님의 그 모습과 진리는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초월적인 세계는 너무나 크고 놀라워 거기에 신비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hiddenness of God, 숨겨진 하나님의 또한 그 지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세계, 아마 그것이 이 고통이라고 하는, 인간이 경험하고 있는 이 고통이라고 하는 그 모든 그 이유와 그 지혜와 그 모든 그 근원이 아마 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지만 알지 못해서 고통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욥이지요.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을 다 잃었습니다. 재물, 자녀, 그리고 그의 아내는 그를 욕하고 떠났습니다. 그의 친구마저도 너의 죄로 인하여서 그런 엄청난 상상할 수도 없는 고통과 고난을 받는다고 그렇게 충고하고 있죠. 그러나 그는 부인했습니다. 나의 죄 때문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의롭게 살아려고 했던 사람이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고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앞에 항변하며 하나님 앞에도 원망하고 한탄하는 욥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욥기 42장 5절에서 5절에서 결국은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기에 이렇게 하나님을 더 가까이 내가 경험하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라고 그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을까요? 이 죄가 너의 죄는 아니지만 내가 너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또한 이 다른 사람들의 이 선과 악에 대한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닙니다. 욥기 38장에서부터 41장까지 하나님께서 욥에게 창대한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세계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했다. 거기에 너가 없었지 않았느냐? 이 창조의 지혜 너가 나한테 하나도 가르쳐준 것이 있느냐? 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동물에 대해서 산염소, 들나귀가 어떻고 타조가 어떻고, 41장에 가게 되면 악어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짐승이고 무슨 생물 도감을 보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속이라도 시원하게 이거는 이런 것 때문에이다. 내가 너를 훈련시키기 위한 것이다. 아니면 너희가 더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한 것이다. 아니 조그만한 죄가 있는데 그거라도 다 없애기 위해서 내가 한 것이다. 그런 정확한 이유를 말씀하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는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욥기 42장 2절에서 3절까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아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런 만물의 영장이 아닌 이런 작은 생물들과 동물들도 속속히 들여 아시고 그들의 삶을 아는 하나님께서 어찌 네가 겪는 고통을 모르겠느냐? 너의 모든 시작과 처음을 내가 모르겠느냐? 네가 당하고 있는 고통을 내가 왜 모르겠느냐? 끊임없는 그를 향한 대화와 사랑의 관심과 배려, 그리고 너를 내 가는 길을 아니 내가 너를 끝까지 인도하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멀리 있다고 느끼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없으신 것도 아니요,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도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그 영역을 알 수 없는 우리 인간의 한계요 무지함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이 세상에 이 무고한 사람들을 어떻게 이렇게 무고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죽어나가는 것을 허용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 꽃피는 나이에 어린 나이들이 굶어 죽어가면서 이렇게 내버려 두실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믿음을 지키는 그 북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처참하게 죽어나갈 수가 있습니까? 왜 그들은 죽고 그들을 박해하는 이들은 왜 죽지 않는 것입니까? 왜 두 친구가 교회 새벽 기도에 나갔다가 사고를 당했는데 왜 한 사람은 멀쩡히 살고 왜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불러가시는 것입니까? 왜 단기 선교 여행을 가려고 공항으로 나가는데 왜 하나님께서 교통사고로 단기 선교를 가지도 못하고 그곳에서 숨지게 하는 것입니까? 무슨 큰 죄악을 저질렀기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여러분, 이게 나의 일이 아니라고 그렇지 정말 나의 일로 이것이 다가왔다면 그럼 뭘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나 마음의 어떤 그 믿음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 고통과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해답이 없어서 그냥 탄식하고 그 찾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그래서 내가 어떻게 기도할지를 모르는 그때를 우리가 경험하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욥기는 하나님의 그 정확한 답을 주시지 않으세요. 고통의 원인. 여러분, 고통의 이유를 좀 알면 그래도 조금 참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지 않습니까? 네 죄악 때문이다. 남의 잘못 때문이다. 내가 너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렇게다. 아직까지 사탄이 있어서 그렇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hiddenness, 숨겨져 있는 그 세계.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기에 우리는 신비 가운데에 주님 앞에 맡겨드려야 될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고통과 기쁨, 아픔과 즐거움, 질병과 강건함, 죽음과 삶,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우리가 알 수 없는 신비한 큰 픽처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3차원 세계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4차원과 5차원의 세계, 그 높은 고차원의 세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리시는 그 그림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란 전혀 해답도 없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혀 알 수 없어도 사실은 그것을 넘어서 우리가 의뢰하고 의지하는 것, 아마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겠죠. 바울이 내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불확실한 속에서, 여러분, 불확실한 것 속에서 정말 확실한 것이 하나가 있으니 오늘 26절 이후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기도할 바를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확실한 것 두 가지. 오늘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확실한 것 이 두 가지는 무엇인가? 하나는 우리가 깊이 탄식해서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고 우거리는 그 동안에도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의 고통을 다 지시고 그 깊이를 그 어느 누구보다 잘 아시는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 더 깊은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 확실한 것은 28절에 이제는 모른다가 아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곧 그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어떻게 이루는지는 몰라요. 우리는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그 픽처가 없어요. 그리고 그 고통의 이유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지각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시간과 공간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하게 아름답게 그의 때를 따라 만들어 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것만은 확실하기 때문에 이 약속을 붙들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나 자신을 주님 앞에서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것은 어쩌면 고통의 이유를 모르는 것이 우리에겐 좋지 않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나 자신뿐만 아니라 고통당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자들을 보면서 뭐 때문이지? 그 고난의 그 이유를 찾는 시간을 소비하지 말고 그 이유를 따지지 말고 성령께서 그를 위하여 탄식하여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과 함께 그 깊은 탄식에 동참하면서 기도해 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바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어떻게 하실 것인지, 어떤 고통과 아픔과 찢어짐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의 선한 그림을, 아름다운 그림을 우리를 향해 만들어 가고 계신다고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내가 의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이가 글을 기고한 적이 있는데 자기 할머니에 대한 회고를 하면서 글을 쓰신 분의 글을 적은 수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뭔가 계속해서 집안에 계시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짚고 다니셨다는 것이죠. 늘 주우셨는데 빨래하는 그 장소에서 천조각을 주우시고, 쓰레기통에서 또 뭔가를 또 주우시고, 방구석에서 뭔가를 또 주우시고, 입다가 난 구멍난 양말도 줍고, 오래 입어 헤어진 청바지, 너덜너덜한 티셔츠들, 여러 가지 쓰지 않는 천조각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주우셨습니다. 그리고는 늘 상 가족들이 TV에 앉아서 TV를 보고 이야기를 나눌 때 할머니께서는 계속 뭔가 바느질을 하셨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티를 마실 때도 할머니는 그것을 가지고 늘 바느질을 하셨습니다. 학교를 이제 멀리 대학을 다니고 이제 1년이 지나서 다시 방학 때 돌아왔을 때에 어느 날 집에 와보니까 벽에 아름다운 American quilt, 여러분 American quilt 아시죠? 담요 같은 걸 벽에 걸려 있었는데 그 그림은 산이 있고 나무가 있고 아름다운 별이 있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보여주는 그 아름다운 아메리칸 퀼트가 걸려 있었던 것이죠. 할머니가 만드신 것이었습니다. 근데 가까이서 살펴보니까 자신이 버린 양말 조각, 천 조각, 티셔츠 조각, 찢어진 자기의 청바지 조각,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그 퀼트에서 발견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아무런 쓸모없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는, 버리고 싶었던 모든 고통과 상처와 아픔들, 그것을 하나하나 주어서 아름다운 하나의 하나님의 세계의 퀼트를 만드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셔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잊지 않고 그 약속의 그 사랑과 돌봄에 그 언약의 말씀에 저와 여러분 힘을 얻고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